네, 미니 scissors를 이용한 기법을 살펴볼게요. 이 미니 scissors를 이용한 기법에서는 우리가 미니 scissors를 이용해서 길이를 자를 때에 딱딱딱딱 자르게 되면 blunt, 뭉툭한 라인으로 잘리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길이를 자를 때 어떤 기법들이 있는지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blunt라는 것 자체는 blunt, 일직선으로 뭉툭하게 자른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위를 이용해서 blunt 커트를 할 때에 어떤 기법들이 있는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법은 singling, trimming, 그라데이션, layer, clipping이 있는데요. 하나하나 좀 살펴볼게요. 자, singling은요, 이제 긴 두발보단 짧은 두발에서 이루어지는데요. 짧고 위로 올라갈수록, 즉 후두 하부, nape 쪽에서부터 위로 올라갈수록 측두 하부 내에서 빗을 아래에서 위로 이동시키면서 두발을 잘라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짧은 길이에서부터 길어지게 overcomb 테크닉을 사용해서 하는 건데요. 주로 이제 big scissors에서도 singling을 하지만 우리 이제 여성 커트에서 short hair에서도 미니 scissors를 이용해서 커트를 합니다. 이제 이게 singling 기법이고요. Trimming은 말 그대로 trimming, 이제 정돈하는 작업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미 형태가 다 이루어진 상태에서 정돈하면서 잘라내는 것을 trimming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데이션은 우리가 이제 아래, 이제 형태에 대해서 아래쪽에서 좀 더 꼼꼼히 배우시겠지만 graduation의 형태에 나오는 기법입니다. 여러분이 조금 이해가 안 되시면 아래쪽에 이제 그 기본 형태 graduation 강의를 한번 들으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자, 여기서 대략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자, 그러데이션은 말 그대로 여기 보시면 점점 길어지거나 짧아지는 단차로, 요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러데이션은 숏, 남성 커트에서는 우리가 이제 clipper를 이용해서 아래쪽에 clipper로 이렇게 커트를 하게 되면 두상 가까이에 짧게 자른 데에서는 이 피부가, 두 개 피부가 드러나가지고 하얗게 보이고 점점 길이가 길어지면 어두워지는 음영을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남성 커트에서는 이 부분에 좀 그러데이션이라는 기법을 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 말고 우리가 이제 가위 커트 했을 때, 이 미니 scissors를 이용했을 때에는 graduation이라는 형태에서 커트를 했을 때에 우리가 이 graduation 커트는 형태는 길이를 짧게 자르고 점차적으로 길어지게 자르는 길이 구조를 나타내는데, 이 길이가 우리가 중력에 의해서 머리카락은 떨어져 있죠. 자, 그럼 중력에 의해서 떨어졌다고 가정을 해보면, 자, 길이가 점차적으로 길어지면서 아래쪽은 층이 많이 보이고 위쪽은 겹겹이 일정 부분에 쌓이게 돼요. 근데 이 쌓일 때 아주 미세한 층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그러데이션이에요. 그래서 자, 외부에서부터 내부, 즉 아래에서부터 위로, nape에서부터 top 부분까지 만든 무게선은 여기 부분에 제가 겹겹이 쌓인다 그랬죠? 이때 무게선이 형성이 돼요. 이 무게선에 점차적으로 미세한 단차가 생기게 되는데 그 미세한 층이 뭐다? 그러데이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레이어는요. 레이어는 층이라는 뜻이에요. 단차가 형성됐다라는 뜻인데 이 레이어는 우리가 이제 레이어 작업을 할 때는 그러데이션과 다르게 두상에 있어서 동일한 길이거나 또는 아래가 길고 외측이 길고 내측이 짧게 잘리는 커트를 이제 레이어라고 해요. 그러려면 시술각이 90도 이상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레이어 커트에서는 두개 피부에 대해서 90도 이상의 각도로 들어서, 즉 레이어 커트를 했을 때에는 시술각을 들어 자르기 때문에 무게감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가볍게 층층이 떨어지는 단차를 가져요. 그걸 이제 레이어 커트라고 하고요. 클리핑은 튀어나온 두발을 마무리해주는 거를 클리핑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블런트 가위 미니 scissors를 이용해서 블런트 기법에는 요 여러 가지의 한 5가지 정도 기법이 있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질감 처리는 이 블런트 가위를 이용해서도 길이뿐만이 아니라 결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질감 처리라고 해서 이제 모량을 감소해서 수처리를 할 수도 있고 또는 결을 방향감을 줄 수도 있는데 거기서 슬라이드, slithering, slicing, stroke의 기법이 있습니다. 한번 제가 글보다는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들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슬라이드 커트는 주로 이제 페이스 라인 쪽, 얼굴 쪽 외곽 형태선을 드러낼 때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가위가 자, 미끄러지듯이 그대로 쭉 훑어 내려오면서 커트가 이루어지는 게 이제 슬라이드예요. 근데 이제 가위가 좋으면 그냥 미끄러지듯이 여기서 이제 손가락 안쪽으로 해도 되고요. 쭉 미끄러지듯이 커트가 가능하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에는 여러 번 개폐를 하면서 잘근잘근잘근 작게 개폐를 하면서 미끄러지듯이 커트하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슬라이드고요. slithering은 이제 겉표면의 질감을 형성할 때 가위로 이제 주로 이제 지금은 롱 헤어지만 좀 더 이제 보브 스타일 같은 것에 더 이제 많이 활용을 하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훑어 내리듯이 잘라주는 게 slithering 질감 테크닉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slicing에서 notching과 pointing이 있는데, notching은 우리가 이제 모발 끝을 자, 만약에 아웃 커트를 할 때에 지그재그 커트라고도 해요. 그래서 지그재그 모양의 뾰족한 삼각형으로 커트를 하는 게 notching. Pointing 같은 경우는 pointing은 미끄러지듯이 가지만 가위날이 안에서 이렇게 커트가 되는 게 이제 pointing입니다. 그래서 pointing, notching. 그리고 마지막으로 stroke는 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툭툭 커트를 치듯이 커트를 하는 건데, stroke는 각도라든지 개폐에 따라서 short, medium, long으로 구분을 할 수 있어요. short는 말 그대로 짧게 짧게 치는 거예요. 짧게 짧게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게 이제 short stroke고요. Medium은 좀 이제 long하고 먼저 구분을 지어드릴게요. Short 말고 long. Long은 당연히 어떨까요? 길게 길게, 크게 크게. 그럼 가위 개폐도 크게 해야겠죠? 크게 해서 쭉 길게. 그래서 long stroke. Long stroke로 갈수록 훨씬 더 이 모발의 그 끝이 어떨까요? 쭉쭉 길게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길게 길게. 그러면 더 거칠게 삐쭉 들쑥날쑥하게 끝에 표면이 연출될 수 있겠죠. Medium은 long stroke와 short stroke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long stroke는 개폐를 크게 해서 크게 크게 간다면 short는 짧게 짧게 가고 medium 그 중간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본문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slide, slithering, notching, pointing, stroke가 있고요. 슬라이드, 아까 제가 가위가 미끄러지듯이 움직이면서 우리 슬라이딩 한다라고 하죠. 넘어지면 슬라이딩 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슬라이드. Slithering, 겉표면의 질감, 훑어내리는 듯한 방법으로 하는 걸 slithering이라고 하고요. Notching은 가위날 끝을 45도로 세워 비스듬히 지그재그로 커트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pointing, stroke, short, medium, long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뒤쪽에 그림 보시면 slide, slithering, notching, pointing, short, medium, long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mini scissors의 이제 실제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